안녕하십니까. 지난 영상에 의하여 음, 음, 이어서 계시록 십사 장 구 절부터 우리가 좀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에 또 다른 천사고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랬습니다. 이 짐승의 표를 받는다는 이 상징적인 예, 이제 표현은요, 적그리스도 체제에 들어가고 그 굴복하고 음녀, 어, 이 종교혼합 체제에 가담하고 해가지고 바벨론의 세상에 속한 자를 말합니다. 예, 그것이 이제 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았다. 아, 아, 이렇게 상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았다는 건 손은 행동이고요, 이마는 영혼입니다. 정신이에요. 사상입니다. 그것이 완전히 이제 적그리스도와 음녀, 즉 짐승에게, 종말 세상의 통치자인 적그리스도 체제에 완전히 굴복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세력에게 완전히 굴복했다는 것이 짐승의 표를 받았다는 이제 그런 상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십 절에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했습니다. 예, 이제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입니다. 그 포도주가 그냥 이 음행의 포도주를 마실 때는 달콤한데 그 안에는 심판, 진노가 들어있습니다. 아, 그 여러 번 자주 강조합니다만은요, 이 종교 혼합 이데올로기, 그 이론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종교 다원론자들 조심하세요. 이들의 영은 어둠의 영과 결탁되어 있습니다. 겉으로 말은 좋아요. 하, 우리가 하나 돼가지고 평화를 이루자. 오른편 뺨을 치면 왼편 뺨도 돌려드리라고 했다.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했다고 하면서 어 이제 이 거기에 밀착하려고 합니다. 그 말씀 안에는 공의가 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하면서 이웃을 사랑해요? 예? 짐승에게 경배하면서 어, 참으로 이제 오른편을 치면 왼편도 돌려대요? 아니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앞에 예, 이제 예, 우리가 떨어야 되는데 그게 무너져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두려움과 아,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어, 문화가 없어요. 없어지고 다 하나님을 만유로 여기고 막 세상 종교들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리고 섞어버립니다. 십 절에 보니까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십팔 장에도 섞인 말씀이 나오는데요. 종말 때는 섞임의 문화입니다. 남녀가 섞여요. 구별이 없어요. 성차별 없앤다고 하면서요. 남자도 자기가 여자라고 하면 여자로 인정해줘야 되고, 여자도 내가 남자라고 하면 그 인정해줘야 되고요. 이게 섞임의 문화입니다. 섞임의 문명이에요. 또 앞으로 동물하고 사람들도 구분이 없어져 가요. 앞으로 인공지능하고 사람이 또 이제 결혼도 하고요. 어, 섞여가는 역사가 나타날 겁니다. 이 섞임이 바벨론 이제 종말 세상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는 섞인 것이 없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그랬습니다. 예, 뭐 섞어버리면 약해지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의 포도주는요, 아주 진하고 강하고 무섭게 나타나가지고 어, 섞지 않은 하나님의 진노에 예, 그 잔을 마시게 되는데, 예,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심판을 받으리니. 예, 이제 불과 유황으로 심판받는 것은 이제 짐승 적그리스도와 아, 이제 거짓 선지자, 그리고 이제 예, 음녀 다 들어가게 됩니다. 다 유황불 속에 들어가게 돼. 음. 용, 그러니까 사탄의 삼위일체, 용, 어, 짐승, 거짓 선지, 이게 다 유황불에 들어가게 되는데, 예, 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았다라는 것으로 상징된 이 짐승 체제, 예, 바벨론, 이 음녀에게 가담해가지고, 음녀는 거듭 말씀드립니다. 종교 혼합 논리, 혼합 이데올로기, 혼합 체제를 말합니다. 예, 거의 계시록 십일 장입니다. 더블유씨씨 조, 조심하세요. 천주교 조심하세요. 세계 종교끼리 하나가 돼서 지구의 평화를 이루자는 그 속임수에 속지 마세요. 그 평화가 적그리스도의 짐승 통치를 통한 우상숭배, 하나님을 대적하는 체제예요. 천사들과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라. 천사들과 어린 양이 다 심판에 이제 장엄한 그 광경을 이제 여기 보이고 있습니다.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십일 절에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은 자는, 즉 육백육십육으로 상징됐습니다. 육육육이라는 것은 예, 하나님이 칠의, 칠의 숫자인데 예, 그, 그보다 한 수 미친 육으로 상징돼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온갖 악을 행하지만 결국에 가서는 심판받을 존재라는 그 상징성을 띤 숫자가 육육육입니다. 어? 육육육. 예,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밤낮 쉬지 못해. 쉬지 못해. 예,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어, 이제 부자가 자색 옷 입고 있던 부자가 지옥에 가가지고 쉼을 얻지 못하고 물 한 모금도 어, 마시지 못해서 아브라함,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사로를 보내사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하고 이제 부르짖습니다. 그래서 예, 이 밤낮 쉼을 얻지 못하는 이 고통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한 가지 명심할 것은요, 계시록의 이긴 자들이 사람 편에서 볼 땐 잘 믿은 자들이야. 아주 충성된 종들이고 성도들이야. 정말 훌륭하게 믿었어요. 그러나 그게요, 사람의 힘으로 이긴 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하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혀주셔서 그렇게 이긴 자가 된 거예요. 십사만 사천 다 그렇습니다. 절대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갑니다. 영광이 그분에게만 있어야 돼요. 십사만 사천 인간들이 영광받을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이긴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하에서 택하신 백성들입니다. 예, 그래서 그들에게 영광된 시온산의 새 노래 부르게 하실 그 은혜가 다 하나님으로부터 came from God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이게 뭐 사람이 사람 편에서 볼 때는 사람이 잘한 거예요. 잘 믿었어. 순교의 피를 흘렸어. 순교자도요, 다 하나님의 작정된 수가 있습니다. 예. 계시록 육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보좌 제단 아래 죽임을 당한 순교자들이, 예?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언제까지 하시렵니까? 하고 어, 신원 기도를 할 때에 들리는 음성이 뭐라고 했습니까? 잠깐 쉬, 쉬라. 흰두루마기를 주시며 잠깐 쉬라. 너희 동무 종들도 죽임을 받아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고 했습니다. 이게 순교자도 다 하나님의 예정과 작정된 거예요. 개인 그 순교자도 그냥 인간이 혈기로 용감하게 대들어서 된 거 아닙니다. 인간 편에서 볼 때 인간이 하는 건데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존재 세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십이 절에 보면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라고 그랬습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다고 했습니다. 예, 그 인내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입니다. 인내할 수 있는 능력 주지 않으시면 못해요. 인간은 못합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예, 그 인내는 바로 짐승 정치, 즉 적그리스도의 통치와 그걸 뒷받침하는 음녀, 종교 혼합체제, 이것을 통틀어서 바벨론, 큰성 바벨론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예, 거기에 이제, 예, 가담치 않은 거예요. 가담치 않고 오직 예수 신앙, 성삼일체 신앙에, 성경 신앙에 딱 어, 집착해 있어서 그 밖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예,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 즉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종말에는요, 예수에 대한 믿음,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믿음, 예수님을 유일한 우리의 구원자로 믿는 믿음이 깨져가요. 교회 안에서부터 깨져가기 시작합니다. 그게 자유주의 신학이고요, 종교 다원론이고요, 그게 바로 해방신학이고 민중신학이고 그 썩은 것들입니다. 이것들은 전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과 유일한 구주 되심을 절대 믿지 않기로 작정한 자들이야. 천당 지옥을 안 믿기로 작정한 자들이야. 하나님의 심판을 안 믿기로 작정한 자들이야. 자기 손으로 사회구원이라고 치고 떠들면서 이 세상을 좋게 만들어가지고 완전한 이제 세상 만들어서 그게 사, 구원이라는 겁니다. 썩어 빠진 얘기예요. 이런 거 조심하세요. 목회자라고 다 신뢰하면 안 됩니다. 교회라고 다 신뢰하면 안 됩니다. 이런 물 먹은 자들이 겉으로는 이제 뭐 그럴듯하게 신앙적인 표현을 쓰지만요, 속은 아닌 거야. 속은 바벨론 성에 속한 거야. 속은 음녀에게 가까이 가서 음행을 즐기고 있는 자들이야. 속은 적그리스도에게 이제 기어들고 있는 자들이야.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 명심합시다. 이 말씀 명심합시다. 저는요, 보수 신학에서 공부한 적이 없습니다. 자유주의의 대표라고 하는, 하는 한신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뭐 대학원도 그에 준하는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뭐 저는 보수신학 공부해가지고 일부러 자유주의신학 뭐 욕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제가 몸으로 몸으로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제가 그 기장교단 한신대에서 구별하게 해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물론 육적으로는 저희 모교, 저희 동료들 하나 제가 뭐 거리가 같거나 신학적 견해가 달라도 절대 거기에 대해서 무슨 어 뭐 달리 생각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단 신학면에서, 신학면에서, 이 진리면에서, 구원의 복음면에서, 성경의 이 도그마에서 이 혼합주의에 가까이 가거나 종교 다원론에 손을 잡거나 사회구원, 즉 민중신학이니 해방신학이니 하면서 성경 교리를 깨버리는 이 장난에 대하여, 장난에 대하여 거기에 노하는 것이지, 아, 저 그래도 뭐 그 모교단이고 모교인데 그 동료들 뭐 제가 뭐 싫어할 이유가 있습니까? 인간끼리 뭐 적대가 그런 건 아니고 단 신앙 고백적인 면에서 이제 저희 하나님께서 구별해 내시고 어 이제 따로 길을 가, 가게 하신 겁니다. 감사한 일이에요. 감사한 일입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 자기가 받은 신학 교육을 이제 거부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려워. 하나님이 이상하게 이 종에게 <laughs> 특별한, 하나님이 참 특별한 은혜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종말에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귀한 말씀입니다. 놀라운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가슴에, 우리가 가슴에 새겨될 말씀입니다. 다시 봉독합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으로만 보려고 별 난리를 칩니다. 도덕교사, 윤리선생, 그리고 약한 자를 위하여 투쟁하신 분, 아, 그런 사람은요 세상에 꽉 찼어요. 꽉 찼습니다. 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음, 그런 류로 섞으려고 듭니까? 도마복음이니 무슨 Q자료니 뭐 P자료니 S자료니 이런 말에 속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아는 척하는 사람들, 그 알미, 그, 그 자료서를 떠드는 그 사람들의 알미, 아는 척은 해요. 뭐, 뭐, 헬라어가 또 라틴어 어떻고, 뭐, 고대 근동의 역사가 어떻고, 저쩌고 저쩌고, 아주 그럴듯하니까 성도들이 헷가닥 하기가 쉽죠. 그런데 그 알의 내용이 흑암의 세계와 연결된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의 분별력을 가져야 됩니다. 예, 가짜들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선한 싸움입니다.
예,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아멘. 어, 오늘 이제 예, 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을 예, 강조하면서 영상을 마감하고요. 다음에 십삼 절부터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족한 안티다원티비에 <laughs> 들어와 주셔서 함께해 주심을 감사하고요. 우리가 예, 이제 점점 하나님의 말씀에 신실한 영혼 예, 만들기 위하여 우리 예, 안티다원티비가 조그마한 기여라도 하고 싶고, 이 세상이 예, 가짜가 진짜를 훼손하고 어, 이제 우리의 신앙을 회파시키는 여러 사조들이 난무하는 것에 대하여 싸움을 걸고 어, 우리가 이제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가는데 조금의 도움이라도 드리고자 이 안티다원티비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